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은입니다. 저 오늘도 저 또 예전 제가 썼던 플래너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제 플래너 버전 세 번째고요. 음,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썼던 플래너들 중에서, 만들어서 썼던 플래너들 중에서 음, 이렇게 양이 제일 작습니다. 오래 사용 못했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걸 만들 때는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불편한 점들이 많아서 한 한 달 하고 보름 정도? 그 정도밖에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이 플래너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일일 딱 들어가면서 그때부터 사용했던 플래너고요. 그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게 이천십육 년도 삼월까지 썼던 플래너였잖아요. 그래서 그 플래너와 요 세 번째 버전 사이에 제가, 어, 일본 다이어리인 호보니치 다이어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요거고 제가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죠? 다른 영상에서. 네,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는데, 어, 제가 버전 두 번째 거를 사용을 하면서 사실 이제 뭐 플래너 만들고 뭐 이렇게 뽑아서 쓰고 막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지쳐서 그냥 기존 제품을 사용하자 싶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막 알아보다가 일본의 이제 토모에리버 종이로 만든 토-, 호보니치 테초라는 다이어리를 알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이어리를 이천십육 년도에, 어, 봄 한 사, 그때 사월부터 가을 정도까지를 사용을 하게 되죠. 근데 그 다이어리를 음, 이제 사용을 하면서 큰 장점이었던 이제 토모에리버 종이를 알게 됐는데, 근데 또 그 다이어리의 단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제가 불편해져서 이 토모에리버 종이를 사용한 저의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만든 다이어리가 저의 서, 어, 플래너가 요 저의 세 번째 플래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제가 그때 이 앞에 목표 설명은 같기 때문에 뭐 그냥 대충 음, 그리고 그 토, 토모에리버 종이랑 호보니치 테초의 그런 디자인에 되게 이제 좀 마음이 많이 갔었나 봐요. 그래서 내 세, 이번에는 그런 디자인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플래너를 만들면서 음, 그러니까 그 이천십육 년 가을에 완전 폭풍 음, 플래너를 만들게 됩니다. 그 저는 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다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프로그램을 제가 잘 사용을 못해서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월이 시작이 되고요. 제가 그때는 여러분 다이어리를 만들 때 그냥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만든 게 아니라 아예 일 년치를 다 뽑아서 제본을 해야겠다. 그래서 호보니치 다이어리처럼 제가 책으로 사용을 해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가을에 폭풍 프린트를 해서 이거를 맡겨서 이렇게 제본을 책처럼 딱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본 자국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보이시려나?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제본했던 자국이 좀 이렇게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열심히 제본을 했었는데요. 보시면 요런 패턴이나 이런 거 똑같은데 제가 그때 그 호보니치의 굉장히 그 작은 격자에 되게 매료가 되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작은 격자를 이용해서 만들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제가 한글이 서툴다 보니까 그렇게 작은 사이즈의 사각형을 만들 방법을 몰라서 이렇게 무늬로 이렇게 사각형들을 만들었었어요. 이렇게 무늬로 만들다 보니까 여러분 이게 <laughs> 그 호보니치 태초의 그 사각형, 사각형보다 더 작은 사이즈의 사각형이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이런 것들이 굉장히 격자가 작아요. 그래서 이 격자에 제가 글씨를 맞추다 보니까 요 플래너 사용할 때 제 글씨가 원래도 작은데 더 작아졌었어요. <laughs> 하고 이렇게 해서 저의 이제 한 주 계획 페이지에 제가 그 전 플래너, 버전 두 번째 플래너까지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플랜을 하고 일요일은 플랜을 하지 않았었는데 요 세 번째 버전부터는 이제 주 칠 일째로다가 다 플랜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가 아니라 시스템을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로 바꿔서 이때부터는 그렇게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야를 나눈 칸들도 함께 이제 각 날짜별로 이렇게 계획할 수 있는 칸도 따로 만들어서 어, 한 주의 계획이 있으면 이 계획을 다시 분야별로 나눠서 적고 그리고 그 계획을 다시 요일에 어느 때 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적어서 관리를 했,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었어요. 그리고 역시나 이 페이지는 계획하는 부분은 요러, 요렇게가 다고 여기는 그냥 토탈 페이지로, 시간 토탈 페이지로 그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네.
음, 이렇게. 그래서 지금이랑 크게 달라진 거는 없죠. 그때 버전, 두 번째 버전에서 세 번째 버전으로 넘어, 넘어갔을 때 달라진 거는 뭐 이렇게 도식 같은 거는 그대로예요. 여전히 이제 그때 만들었던 저는 박스를 사용하고, 그리고 timetable 여전히 했고, 그리고 여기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페이지로 만들었었고, 달라진 거는 이제 디자인이 제가 그때 꽂혀 있었던 그런 격자 디자인이 이제 이때부터 막 들어갔고요. 그리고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이 종이가요. 기존에 뭐 에이포 용지나 뭐 아니면 그냥 뭐 무진욱 종이 아무거나 사용했던 그런 플래너에서 이 토모에리버 종이로 이때부터 정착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게 가장 달라진 거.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제가 워드 작업하고요. 달력 넣고 뭐 이런 거 넣고 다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이때는 이렇게 제가 잘 못해서요. 그런 프로, 프로그램 작업들을 잘 못해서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laughs> 그리고 만드는 시간보다 사실은 프린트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거의 두 달 동안 일 년치를 다 뽑게 돼요. 그때. 그래서 그거를 제본까지 맡겨서 그때 두 권으로 제본했었어요. 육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해서 두 번 제본을 했었는, 두 권 제본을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일월 일일에 딱 시작이 되고 나서 이 플래너를 사용을 한 겁니다. 이렇게 사용을 했고, 보시면 이때부터 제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핑크톤으로 이 색깔을 이제 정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했고요. 이렇게 만들 때 정말 열심과 성의를 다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기대에 차서 시작을 했었는데, 정작 이거를 체, 책으로 제본으로 만들어서 여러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음, 그 제본된 노트에 딱 떨어지는 그 예쁜 그런 맛은 있는데 정작 사용을 하게 되면 항상 불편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불렛 저널을 시도를 해도 가장 그 불편한 게 제가 그 종이가 제 바인딩이 분류별로 안 된다는 그런 불편한 게 있었기 때문에 항상 다시 플래너로 돌아오곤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이 제본 형태로 제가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사용을 못하고 다시 이거를 다 뜯어서요. <laughs> 나중에 그래서 보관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쓰는 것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요. 아, 이때 쓸 때는요, 제가 요런 선 같은 거 표시를 할 때는 스테들러 펜을 사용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그냥 자유롭게 적는 거는 지금이랑 같이 시그노 펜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렇게 기도 노트도 요 마지막 페이지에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했네요. 이때도 뭐 쓰-, 쓰다가 안 쓰다가 막 이런 식으로 <laughs> 했죠. 그 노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것들도 있었고, 또 이렇게 중간에 안 쓴 페이지가 있으면 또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칸이 비어 있으니까 좀, 음, 열심히 사용하려고 하긴 했었는데요. 이때도 이렇게 많이 비어있는 그런 페이지들이 있었어요. 음, 음, 지금이랑, 지금도 그렇죠. 열심히 할 땐 열심히 하고, 안 할 때는 또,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노트를요, 여러분, 제가 따로 막 예배 노트 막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너무 귀찮아서요. 이때 이월 달부터는 거의 이 노트가요, 그냥 플래너가 아니라 예배 노트처럼 그렇게 사용을 했었어요. 예전처럼 그냥 이 옆에 저의 가장 첫 번째 플래너처럼 이거는 그냥 교회 가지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노트 다른 거 꺼내고 막 그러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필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 이월 달에는 여기가 전부 음, 이렇게 예배 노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또, 아, 이 플래너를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실패작이다 <laughs> 생각하면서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월 달까지 사용을 좀 하다가 이월 달부터는 제가 이 플래너를 사용을 안 하고, 이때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제대로 사용을 못해서요. 제가 막 승질나가지고 이 제본을 다 뜯어버렸어요, 그때. 그래서 이렇게, 네, 되게 정말 얼마 안 되죠, 여러분. 네, 요게 다인 그렇습니다. 음, 별로 보여드릴 게 없네요. 제가 사용을 안 해서. 이거 사용할 때요, 여러분. 사실 제가 여러 버전의 플래너를 만들었었잖아요. 그쵸? 뭐 이런 버전 저런 버전 만들어 봤었는데, 그리고 이 다음 버전의, 어, 플래너도 여러분들한테 아마 이렇게 그냥 넘기는 영상으로 보여드린 그런 찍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버전을 여러 개 만들었던 플래너 중에서 사실 요거가 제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노, 책으로 딱 만든 제본으로 된 걸 이렇게 딱 보고 사용한 거를 이렇게 봤을 때는 요게 제일 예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용했을 때 보면. 그래서 요거는, 음, 사용할 때, 아, 내가 만들었는데 요거는 좀 예쁘게 잘 만들었다. 음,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용을 했던 것 같고요.
뭐 그래도 이게 플래너는 예쁜 거보다는 잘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시간 관리를 잘 하고 그리고, 음, 편리하면서 잘 기록도 할 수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기준에는 좀 많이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때는 여러분 제가 이 시간 테이블을 오전 여-, 다섯 시부터 이렇게 새벽 다섯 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어요. 요거를 격자로 하니까 요런 표로 해가지고 한, 이렇게 나누는 게 좀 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 거. 그거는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불면이 있는데 시간 압박을 좀 덜 받고 생활을 할 수 있었던, 음, 그, 그런 장점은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거의 두 달 동안 정말 일 년치를 엄청 힘들게 만들었었는데요. 사용을 그래도 열심히 한 건 한다. 뭐 이월 달은 거의 그냥 이렇게 예배 노트로 사용을 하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쓰는 플래너에 좀 환멸을 느껴서 어차피 만들어 써봐야 내가 제대로 만들 수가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이제 좀 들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 다음에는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불렛저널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이게 말이 bullet journal이지 사실은 그냥, 그냥 평범한 몰스킨 노트에다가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저렇게 제가 그냥 만들어서 좀 적어서 썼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그냥 몰스킨에다가요, 제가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나 귀찮다, 뭐 플래너고 뭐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요. 그냥 날짜 쓰고요, 여러분. 치-, 박스 그리고 할 일 적고 그냥 이런, 그냥 이것도 bullet journal이라고 할 수가 있나? 그냥 이렇게 그냥 했, 사용을 했었어요. 이천십칠 년에. 완전 제가, 예, 만들어 쓰는 플래너에 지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리고 <laughs> 되게 빡빡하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렇게 쓰니까 노트는 참 이렇게 종이는 많이 아낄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그냥 뭐 이런 것도 그냥 붙이고요. 뭐 꾸미는 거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해야 될 일 쓰고 표시하고, 네, 이렇게 관리를 했었죠. 어, 제가 막 플래너에 막 이것저것 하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 하다 보니까 여러분 굉장히 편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뭐 이렇게 많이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쓰고 체크하고 그거만 하면 되니까. 저는 똥손이고 막 이래가지고, 네, 그림도 잘 못 그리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어요. 그래서 얘도 이천십칠 년 여름까지 이렇게 사용을 했죠. 음, 여러분 이게 몇 장 안 남긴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봄에서부터 여러분 여름까지 이렇게 사용을 한 거예요. 종이로 치면 얼마 안 되는데, 음. 이거는 편해서 꽤 그래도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사용을 하면서요, 여러분, 이게 이제 플래너고, 그리고 막 이런 보조 노트들까지 이렇게 다 같이 들고 다녔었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제 플래너로 치면 다 뒤에 바인딩이 돼서 나중에 나누면 되는 건데, 제가 이거는 이렇게 제본된 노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트를 여러 권 들고 다녔어야 했어요. 뭐 이거는 이제 미도리사에서 나온, 나온 위클리 플래너인데 이건 기도 노트, 그 다음에 예배 노트 따로, 그 다음에 또 자유 노트 따로, 이 외에도 뭐 분야별로 노트를 나눠서 다 따로따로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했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사용을 하다가 저는 다시 결국 플래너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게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딱 봤을 때는요, 여러분, 노트가 예쁘긴 해요. 그 정갈하고 깔끔하게 제본된 노트 이렇게 쫙 펴지면 예쁘잖아요. 거기다 뭐 이렇게 쓰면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정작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 저는 제본이 되어진 노트보다 그냥 이렇게 플래너가 훨씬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플래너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몰스킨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장점과 단점들, 뭐 이 플래너의 장점과 단점들, 뭐 그런 거를 보완해서 이제 이 다음 버전의 플래너를 만들어서 이제 그걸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버전의 플래너는요, 제가 꽤 오랫동안 사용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이천십칠 년에 사용했던 저의 세 번째 버전의 플래너와 그리고 같이 이천십칠 년에 사용했던 뭐 불렛저널 하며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어요. 사실 이천십칠 년에는 요 플래너를 사용했던 시기보다 음, 불렛저널, 음, 요, 요, 예, 요 자유롭게 썼던 그냥 이 노트를 사용했던 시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어, 저는 다음번에는 또 이제 저의 네 번째 버전 플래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거나 혹은 뭐 다른 불렛저널 이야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네, 다음에 여러분들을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